오늘은 민트색 외야글러브 길들이기를 해볼 예정인데, 오늘 좀 특이하게 제 스타일이 아니라 고객님의 요청사항에 맞게 길들이기를 할 예정입니다. 웹 살려서 길들이는 거 아닙니다. 이 손가락 부분 보시면 끈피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게 작업이 돼서 나오는데, 저도 사실은 끈피가 어느 정도 좀 여유감이 있어야 조작감도 나오고 사용하기도 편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만, 이 글러브 주인분께서도 요청사항으로 이쪽 검지와 중지 이쪽 끈피 부분이 늘어나는 게 너무 싫다, 너무 헐렁거린다 라고 하셔서, 어차피 이건 또 제 글러브니까 끈피를 제거하고 제가 새 끈으로 다시 조립을 해서 타이트하게 작업해드릴 예정입니다.
왜 끈피 풀고 다시 작업해요?
또 이거 이제 올리면 또 얘기 나오겠죠.
싸싸게지?
어우, 미안합니다. 어우.